멀티탭의 새로운 표준, 에코파워탭 LED 개별 과부하 차단 멀티탭 4구 EPM L304SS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각 콘센트마다 개별 스위치가 있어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전원을 손쉽게 차단할 수 있어 전기세 절약과 안전성을 높여줍니다. 과부하 차단 기능이 자동으로 전류를 감지하여 과전류 시 차단, 화재 위험을 방지합니다. 견고한 내열 소재와 깔끔한 디자인, 2.5m 긴 전선으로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며 안전커버 포함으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편리하고 안전해서 믿고 쓸 수 있다 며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